진지하게 묻고 싶은 게 있어.
응? 진지하게? 뭘 물어보려고 하는 건데?
너는 어째서 이 차원문들을 여는 거야? 매번 열어도 교주님이 사도들 데려와서 막을 뿐이고 한 번도 제대로 성공한 적도 없잖아. 심지어는 네가 여는 문에서 어떤 게 튀어나올지도 모르고 말이야.
그게 뭐 어쨌다는 건데?
그냥 계속 실패할 뿐이잖아. 그런데 어째서 계속하는 거야? 네가 이 차원문을 열어서 무슨 짓을 벌여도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잖아. 너는 왜 포기하지 않는 거야?
그거야 당연히 그냥 하고 싶으니까? 별 이유 없는데? 언젠가 그만둘까 생각도 했었는데. 그러니까 갑자기 사제장이나 교주가 찾아와서 이번엔 왜 안 여냐고 눈치까지 주더라. 걔네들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니까. 이걸 딱히 그만둘 이유를 모르겠는걸? 게다가 열다 보면 또 모르잖아? 엄청난 게 튀어나와서 더, 더 혼란스러워질지 누가 알겠어?
그래? 그냥 사실 별 이유도 없는 거구나. 교주님이 없어서 대응을 못하면 세상이 뒤집어질 수도 있는 일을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거구나.
뭐야 그 태도는? 갑자기 센치해지기라도 했어?
아... 에?
뭐야 너?
역시 이 모습으로 있으니까 태도가 누그러져서 술술 다 털어놓네. 이제는 혼돈의 유령이라는 타이틀은 포기하는 게 어때?
이제는 위장까지 하면서 분탕 치려는 거야?
그동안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몰랐어.
뭐?
그냥 네가 하던 거 대충 따라하면 되는 줄 알았지만 솔직히 이딴 허접한 일을 왜 하고 있었는지 이해가 안 됐거든? 그러다 깨달아버린 거야. 너는 결국 혼돈이라는 타이틀 뒤에 숨어서 남들 좋은 일이나 하는 녀석이라는 걸 말이지.
아니라고! 나 엄청 사악해. 나 엄청 나쁜 유령이라고!
말로만 그래봤자 아무 소용없어. 네가 차원문을 열 때마다 교단 녀석들의 주머니만 불리고 있을 뿐이잖아? 그 녀석들을 혼란스럽게 하기는커녕 배만 불리고 있잖아.
어? 어?
나는 너랑 다르게 할 거야. 진짜 미친 개가 뭔지 보여주겠어.
뭘 어쩌려는 거야?
나만의 차원문을 열 거야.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혼란을 이 세상에 풀어놓을 거야.
그래? 뭐 해봐.
뭐? 왜 이리 침착한 거야? 내가 이렇게 나오면 네가 안 돼! 그만둬! 라고 하면서 내 앞에 무릎 꿇고 빌어야 한다고!
무릎? 내가 그런 짓까지 할 것 같냐? 그리고 차원문을 하나 더 연다고? 그게 네 생각처럼 될 것 같아? 어차피 차원문이 늘어나면 교단 녀석들은 더 좋아할 것 같은데?
나는 다를 거라니까! 나는 네 차원문이랑 비교도 안 되는 엄청 더 흉악한 걸 열어버릴 거라고!
뭐, 그러던지.
왜 내가 하는 말을 진지하게 듣지 않는 거야? 아, 성공했다. 나만의 만들어냈어. 다들 기대하라고. 내가 연 차원문으로 이 세상을 박살내주겠어. 가슴이 콩닥거려. 모두의 경악하는 그 표정이.
님 녀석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안쓰럽긴 하네. 나중에 압력 푸딩 받으면 조금 나눠주면 되겠지 뭐.